회계의 가장 기초 입문과정, 회계의 원리, 이론 과정을 먼저 진행을 하고 나중에 이론이 어느 정도 진도가 나가고 나면 전산 실습을 같이 병행할 겁니다. 병행하면서 우리가 한국세무사회에서 하는 자격시험은 6월 9일 현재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론은 항상 그 15문항입니다. 15문항에 30점. 다음은 실기가 70점. 이렇게 배점이 되어 있어요. 이건 모든 급수가 다 똑같습니다. 이론 15문항에 30점, 실기가 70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론은 뭐 전체적으로 해서 100점 중에 70점 이상이 되어야지만 합격이죠. 그래서 시험을 제일 잘 치신 분은 70점, 제일 못 치신 분은 69점. 네, 그렇겠죠. 69점과 70점은 천당지옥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뭐 자격증이라는 것은 하나의 라이센스로서 형식 요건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본인 실력 갖추는 거예요. 예. 실력만 제대로 되어 있으면, 자, 우리 이 교육 과정이 꼭 자격증 취득만이 목적은 아니에요. 그죠? 제일 중요한 목표는 취업입니다. 그리고 취업 자리는 우리 이게 교육 과정을 중급 이상 마치고 나면 자리는 널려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못 보내지 자리가 없어서 뭐 취업이 어렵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취업 자리 늘려져 있어요. 그리고 전국 어디에 가든 간에 이쪽 분야는 취업 자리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아주 좋은 분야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처음 기초 과정을 적응해 나가면서 아, 어렵다, 재미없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당연히 이쪽 분야하고는 적성이 안 맞아버리겠죠. 나하고 이제 적성을, 흥미를 붙여서 재미있게 적성을 맞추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중에 취업을 했을 때 가장 큰 관건은 자신감이거든요. 내가 어떤 뭐 회계나 세무에 관련되는 장부 정리하고 이런 업이 주어졌다, 임무가 주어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을 해보니까 내가 재미있고 내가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겨요. 그럼 일이 재미있겠죠. 회사 나가는 자체가 즐겁겠죠. 그러면 처음에는 뭐 보수 이런 부분은 신입이니까 당연히 낮더라도 그 일에 재미를 붙이면 나중에는 기술자가 되는 거고 당연히 인정을 받고 보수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시간만 때워서 이 공부만 한번 해보지 이렇게 이제 접근하는 거랑 정말 열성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이랑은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노력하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적응하는 사람보다는 당연히 더 우수하겠지. 그럼 노력하는 사람 위에는 뭐예요? 응? 즐기는 사람. 그렇죠. 그 일을 즐기는 사람이죠. 네. 정말 노력하는 사람보다는 이 일이 정말 내한테 적성이 맞고 재미있어서 흥미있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모든 일 자체가 즐거워져요. 즐기면 시간 가는 줄도 몰라. 그럼 누구에게나 다 인정을 받아. 그래서 이 일 자체를 즐길 수 있는 수준까지는 올라가 줘야 돼요. 즐기는 사람 위에는 그 다음 단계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 모든 걸 다 거기에 던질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 업 자체, 이 직업 자체가 정말 나하고는 적성에 맞고 나는 이걸 위해서 뭐든지 다 던질 수 있어. 이렇게 된다면 그쪽 분야에서는 나중에는 독보적인 존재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한 분야의 전문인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직장이라는 개념이 있고 직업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죠? 대부분 자꾸 직업을 찾거든요. 아, 참, 직장을 찾거든요. 직장을. 좋은 직장 어떻게 없나? 어? 파라다이스 직장이니 뭐 이렇게 좋은 직장을 찾는데 좋은 직장은 오래 가질 않습니다. 어디든 간에. 뭐 대기업 이렇게 가면은 요즘 대기업 평균 정년이 얼마? 뭐 38선, 45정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38선이 뭐죠? 정년이 38세에는 선택적인 사항이고 45세는 당연히 잘린다는 이야기죠. 그게 38선 45정이에요. 이런 말이 있듯이 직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직업에서 전문인이 되면 영원합니다. 정년 없습니다. 이쪽 분야의 일을 가지고 정말 내가 한 분야의 전문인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70, 80까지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정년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전문인이 되기 위한 출발 단계를 오늘부터 해나가는 거예요. 저는 한 80까지 경제활동 일할 거예요. 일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이제 그 전문적인 분야, 자기를 그만큼 자기 몸 자체를 상품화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이 지식 공부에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제가 볼 때. 자, 재물을 갖고 있으면은 주위에서 뺏어갈 수도 있어요. 그죠? 내 게 아니야. 내가 갖고 있을 때만 내 거. 그러나 지식은 한번 쌓아놓으면 영원한 내 거예요. 쓰면 쓸수록 더 빛나고 더 활용 가치가 높아지고, 다른 건 쓰면 쓸수록 없어지죠. 소모성이지만 지식은 쓰면 쓸수록 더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개발에 투자하면서 이렇게 노력해 나가다 보면 한쪽의 전문인이 되었을 때는 거기에서는 평생 직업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 전문 직업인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출발해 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회계 입문에서 <clears throat> 제가 이 강의는 처음 시작한 게 79년 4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게 다 태어나기 전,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 별로 없어요. 그죠? 79년 4월부터 했으니까. 오래됐죠. 원래 이제 만 34년? 그렇게 됐어요.
상당히 젊으시네요.
젊어요? 젊게 봐줘서 고맙습니다. 나중에 내가 밥 한 끼 살게. <laughs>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회계의 기본 개념. 뭐 기본 원리, 기본 원칙 이렇게 놓나요? 기본 원리. 앞부분은 제가 책을 보고 좀 해나가 볼게요. <clears throat> 회계는 뭐 기업 경영에서 기업이 소유하는 현금, 상품, 각종 재화의 증가 감소, 뭐 채권 채무, 자본의 증가 감소 이렇게 말 좀 어렵다 그죠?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것들을 장부에 기록을 해서 이제 하나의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이런 것을 갖고 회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계의 기본 원리에서 회계는 기업 경영에 있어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는 기업뿐만이 아니라 일반 가정에서도 회계는 다 원래는 합니다. 이 살림을 열심히 깔끔하게 사시는 분들 위해 가계부 쓰는 것도 하나의 회계예요. 개 모임, 개중하면서 개장부 적는 것도 하나의 회계입니다. 회비를 거두어서 그 총무가 자기 마음대로 돈을 함부로 써버리면 되나요? 안 되죠. 돈을 얼마를 거두었고 회비 징수한 게 얼마인데 이건 어디에 어떻게 썼다라는 걸 전부 일목요연하게 회원들에게 다 알려줘야죠. 이런 것들도 전부 다가 회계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회계의 목적은 이제 기업을 중심으로 봤을 때 기업의 재무 상태 이렇게 나오는데, 기업의 재무 상태, 회사의 재무 상태라는 말은 재산의 구성 내용 이런 뜻입니다. 재산, 회사 재산이 어떻게 돼 있나 이걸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 한 가정에서도 우리 집 재산이 얼마냐 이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의 경영성과.
경영성과는 우리 회사를 운영해서 돈을 얼마나 벌었나, 아니면 얼마의 적자가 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재무상태, 재산 구성 내용, 이것은 자, 회사든 일반 가정이든 재산은 딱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고 수시로 변합니다. 그죠? 재산 구성은 뭐 재산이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 계속 변화가 와요. 그래서 이 재산 구성은 항상 일정한 시점, 이걸 보통 특정 시점 이렇게 말합니다. 일정한 시점 기준으로 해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왜 뭐 기업 결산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결산도 이제 월 단위로 할 수도 있고 분기별로 할 수도 있고 연 단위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연말 결산한다. 그러면 시점은 언제가 될까요? 12월 31일 기준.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회사 재산이 얼마냐 이거죠. 그리고 왜 지금 주식시장에서 주식이 거래되고 있는 회사들이 있죠. 이런 회사들을 상장기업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상장기업은 인터넷상으로 분기별로 해서 결산 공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분기별 결산이 나오겠죠. 3월 31일 기준, 6월 30일, 9월 30일 연말 기준, 이렇게 해서 일정 시점 기준, 특정 시점 기준으로 해서 재산 구성이 나오고, 경영성과라는 것은 이 손익의 발생 내용이에요. 손익의 발생 내용. 이 말은 얼마만큼의 돈을 벌었고 얼마만큼의 돈을 까먹었나. 그래서 이 손익은 뭐 거래 한 건에서 얼마 벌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회사의 경영은 영업활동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니까 원재료 사오고 물건 만들어 판매하고 유통업이라면 상품을 매입하고 판매하고, 우리 왜 뭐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경우는 매입과 판매가 수시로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얼마의 매출이 일어났고 이를 얻기 위해서 사들인 원가는 얼마며 인건비 주고 돈 얼마 남았다, 돈 얼마를 손해봤다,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는 게 경영성과라 그래요. 그래서 이 경영성과는 일정 시점이 아니라 일정 기간 단위로 파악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일정 시점의 회사 재무 상태 파악과 일정 기간의 기업 경영 성과를 파악하는 이것이 이제 <clears throat> 장부의 기장을 하는 목적이고, 이러한 것들을 파악하여 회계의 목적은 위의 내용을 파악하여 우리 회사의 이해관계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해관계자. 이해관계자가 이제 범위가 많아요. 일반 개인 사업체에 그러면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직원이라면 자기 사장에게 보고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세금 계산할 때는 세무서에도 신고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거기를 이해관계자라 그럽니다. 그래 이해관계자들에게 들어이 의사결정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이게 회계 목적입니다. 자, 우리 회계 또는 뭐 부기 이러면은 장부 기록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장부 기록해서 거기에 대한 결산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면 장부 기록을 왜 할까? 장부 기록을 하는 이유는 근거를 남기고 그 근거에 의해서 하나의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거죠. 보고서를 만들어내는데 그 보고서를 장부 만드는 사람 자기 혼자서 보려고 만드는 보고서인가요? 아니죠. 이 장부 기록하고 보고서를 만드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함. 그래서 이제 나중에 우리가 실제 장부 기록을 해보고 전산 실습을 해보겠지만 이 장부 기록을 자기 혼자만이 아는 용어로 쓰지 말라는 거죠. 그건 올바른 장부 기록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항상 상대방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야. 그래서 내가 이런 말로 표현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장부 기록은 글로 표현하는 거잖아. 그죠? 글 표현이 잘못되어 버리면 또 전달이 잘못 넘어가겠죠. 그래서 그걸 정확한 글 표현으로서 장부에 반영하여 보고서를 만들어서 이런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그 작업을 해나가는 이것이 이제 바로 회계입니다. 그런데 이런 회계를 하는 데 있어서는 회계의 종류가 첫 번째는 기록하는 방법에 따라서 단식과 복식이 있습니다. 이 단식은 우리 일반 가계부 또는 뭐 계모임에서의 계금 또는 어떤 회에서의 회비 또는 정부도 과거까지는 단식을 했어요. 단식이라는 말은 정부가 살림을 살기 위해서는 일단 세금을 거두어 드립니다. 이게 세입이라 그래.
그래 정부를 운영하기 위해서 뭐 공무원 월급도 주고 다른 투자를 하는데 지출되었어요. 이걸 세출이라 그래요. 그래서 세입과 세출만 맞춰 나가면 되는 거죠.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가 나간다. 이렇게만 기록하는 것을 갖고 단식이라 그래요. 입출금 위주로만 관리한다라는 거죠. 전체 수입이 얼마고 전체 지출이 얼마다. 이것만 관리하는 거예요. 가계부도 그렇게 관리하지 않나요? 가계부. 일반 회에서 회비 장부 만들 때도 그렇게 하죠. 수입 얼마, 지출 얼마, 그것만 다 하잖아. 현재 잔고가 정확히 있으면 되잖아요. 요걸 단식이라 그래요. 그런데 복식은, 자, 요거는 수입 지출 위주의 관리가 일어나는 거고, 복식은 모든 구성 내용의 변화를 복합적으로 관리한다. 우리 단식이 2차원이라면 요건 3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차원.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경영활동을 하기 위해서 변화가 일어나면 이게 하고 물고 물린다는 이야기예요. 자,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 회사에서 필요한, 우리 회사가 제조업을 하는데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사들였어요. 원자재를 사왔다 이거죠. 구입해왔다. 원자재를 사왔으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죠? 원자재 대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원자재를 그냥 갖고 오는 것만 되는 게 아니죠. 이걸 갖고 왔으면 돈을 줬다. 아직 외상으로 사왔다면 갚을 게 생겼다. 어음을 끊어뒀다면 또 뭐 나중에 어음대금을 갚아야 된다. 그래서 내가 어떤 한 거래 행위가 일어났을 때는 그 한 가지 행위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파생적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지. 그럼 이 자재를 갖고 와서 그냥 가만뒀느냐? 아니죠. 또 제품 만드는데 투입을 했을 것이고 변화가 왔을 것이다 이거지. 이러한 제반적인 연결되는 것들을 복합적으로 관리하는 게 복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복합적으로 관리되어 나가면은 이게 절대적으로 한 가지 요인에 의해서만 딱 소멸되거나 새로이 발생하거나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 연결고리를 다 물고 있어요. 그 연결맥을 다 찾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복식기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회계 처리는 복식기장으로 갈 건데 이것도 조금 지나고 나면 별거 아니 다 추적됩니다. 우리 왜 이 경찰 또는 검찰에서 범죄 수사할 때 뭐 자금 추적한다 이러잖아요. 응? 그러면 통장 자금이 어디에 어떻게 흘러갔는지 쭉 찾아가듯이 이 회계도 이 복식기장 해버리면 모든 게 연결고리를 물고 있다 보니까 이게 장부 연계성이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한 가지만 단편적으로 빼먹거나 조작하거나 이렇게 하면 바로 나타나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정부도 전부 복식기장을 도입하고 있어요. 복식을.
자, 요거는 기록 방법에 따라 이렇게 나뉘어지고, 다음은 두 번째는 이용자에 따라서 영리와 비영리. 영리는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죠. 일반적인 기업, 사업자들이 하는 이러한 장부 기록은 전부 영리북입니다. 이윤 창출이 주목적이에요. 그런데 비영리는 이윤 추구가 목적이 아닙니다. 정부 또는 지방자치단체, 각종 외 뭐 사단법인, 무슨 재단법인, 그 외에도 여러 곳에 뭐 의료법인도 거의 비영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이러한 기관, 조직에서 장부 기록을 하는 것을 갖고 비영리 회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수업을 해나갈 내용은 전부 영리 회계 중심으로, 네. 영리 기업 중심으로 해서 복식기장 방법에 의한 회계 처리, 이걸 해나가게 될 거다 이거죠. 그 다음은 <clears throat> 네 번째 보면 회계 단위라고 있죠. 회계 단위. 회계 단위, 이건 별거 아닙니다. 뭐 외우시지 않아도 돼요. 그냥 용어에 대한 뜻만 한번 듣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회계 단위는 어떤 하나의 장부 조직을 갖출 때 장부 조직의 내용에 포함되는 대상 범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대상 범위, 즉 장소적 범위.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재무상태표 같은 이라는 보고서가 하나 있어요. 어떤 하나의 보고서가 나오면 제일 먼저 앞에 뭐가 붙느냐 하면 회사명 이렇게 붙습니다. 회사명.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주 이렇게 해서 보고서 내용이 쭉 나와 있어요. 이거 누구 거예요? 삼성전자 거죠. 맞죠? 삼성전자 거. 여기에는 삼성전자 전체 거네. 그런데 삼성전자주 구미공장 이렇게 버리면 이 내용은 누구 거예요? 구미공장 것만 들어가 있죠. 요것만 있을 때랑 이게 있을 때랑은 내용이 같나요? 다르죠. 이게 회계 단위입니다. 단위의 차이점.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장소적 범위를 먼저 세팅해 줘야 된다 이거지. 누구를 위한, 누구의 내용이 들어와 있는 거냐 이거지. 그냥 삼성전자 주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삼성전자 전체 걸 넣었구나. 또는 삼성전자 구미공장 그러면 구미공장 것만 들어와 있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어떤 하나의 장부를 만들 때에도 이 장부의 어느 범위를 대상으로 해서 만들 거냐 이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지방자치단체 그러면 대구광역시 중구 이렇게 중구 것만 나오겠죠. 그럼 대구광역시 이렇게 해버리면 시 전체 게 나오겠죠. 이걸 결정해 주는 게 회계 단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장소적인 범위. 그걸 먼저 범위를 끊어줘야 된다. 아시겠죠? 예. 다음은 <clears throat> 회계 연도입니까? 회계 연도. 회계 연도는 뭐 회계 기간 이렇게 하는데, 우리 모든 회계 처리에서 이 연도를 정할 때는 전부 1년 기준으로 가요. 1년 기준. One year rule이라 해서 1년 기준으로 가는데, 뭐 1년을 물론 개인 사업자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무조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개인 사업자는. 우리 회계 기초는 일단 개인 사업자 중심으로 오거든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이렇게 해서 한 회계 기간이 정해졌어요. 정해졌으면 뭐 중간에 보통 이렇게 많이 끊는 경우도 있죠. 상반기, 하반기. 요거는 반기별로 끊을 때. 반기는 6개월 단위죠. 또 여기서도 반 나누어. 그걸 뭐라 그래요? 분기. 분기는 3개월 단위죠. 1, 4분기, 2, 4분기, 뭐 3, 4분기, 4, 4분기 이렇게 분기별로도 나눕니다. 그래서 이제 한 회계 연도, 즉 회계 기간이 정해지면 처음 시작되는 날짜를 기간의 처음이다. 그래서 기초 이렇게 부릅니다. 기간의 처음. 끝나는 날짜를 기말 이렇게 불러요. 종료되는 시점을 기말. 회계 기간이 처음 시작되는 날, 회계 기간이 뭐 끝나는 날, 기초, 기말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이번 당해 연도. 자, 우리 이 회계에서는 한자 용어들이 좀 많아갖고 요즘 젊은 세대들이 좀 받아들이는데 거부, 두드러기 반응이 좀 일어나. 한자 용어가 되게 많아요. 한글로만 해놓으면 쉬운데 거의 내용들 용어 보면 다 한자 용어들이 많아. 우리 회사를 다른 말로서 뭐라고 부르죠? 한자 용어로 보통. 당사 이렇게 많이 불러요. 당사. 들어보셨나요? 당사는 이렇게 많이 표현하잖아요. 당사는 이 말이 우리 회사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점포를 당점, 당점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번 회계 기간, 지금 2013년이야. 이번 회계 기간은 당기, 당해 연도, 당해 기간, 해당 당해 기간 이런 뜻이에요. 당사, 당기, 전부 같은 말입니다. 자, 이게 이번 기야, 그죠? 그러면 2013년이 당기면 직전 연도 있었겠죠? 직전 연도는 2012년을 전기라 그럽니다. 전기.
그리고 2014년 다음 연도죠. 다음 연도는 전후 이렇게 쓰면 좋을 건데 후기라는 말을 안 쓰고요. 후기하면 요거하고 혼돈이 되니까 다음 차자를 씁니다. 한자에 다음 차. 그래서 차기, 후기 이렇게만 늦은 기간 이렇게 이런 뜻이 되어버리니까 요걸 분명히 구분하자. 다음 기간으로 표시하자. 그래서 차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전기, 후기 쓰면은 전후가 맞는데 그죠? 앞전, 앞전이고 다음 차자를 쓰는 거예요. 전기, 차기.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일정 기간 단위로 이렇게 끊어서 장부를 만들면 작년도의 영업활동 일어났던 내용을 한번 장부 마감을 칩니다. 마감을 정리하고는 남아있는 금액이 넘어오게 돼요. 작년도께 넘어온다. 넘기다 이런 뜻을 넘기다 2월 이렇게 씁니다. 2월. 그럼 전기에서 넘어왔다 그러면 전기 2월 또는 다음 기로 넘겼다 차기 2월 이렇게 씁니다. 전기 2월, 차기 2월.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장부를 월 단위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월 단위로. 월 단위로 했으면 자, 지금이 4월이라면 4월 1일에서 4월 30일까지 월 단위죠. 이번 달을 당, 월 이렇게 쓰지 않나요? 이런 말 익숙하죠? 당기 하니까 처음 듣는 것 같은데 당월은 많이 들어본다 그죠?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1일을 뭐라 그러죠? 기초예요. 월초라고 하지 않나요? 월초. 그리고 말일은 뭐? 월말. 앞에 3월을 전월, 전월. 다음 달을 4월. 그러면 전월에서 넘어왔어요. 그러면 전월 2월. 그러니까 월 단위로 장부 마감하는 경우 있거든요. 뭐 현금 출납장 이런 것들은 워낙 변화가 많이 있으니까 한 달 한 달 단위로 마감을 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월에서 넘어왔으면 전월 2월. 다음 달로 넘긴다면 4월 2월 이렇게 용어를 쓰는 거죠. 용어 이해됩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회계기간, 회계연도 이렇게 정해져 있고, 그리고 보통 이제 짧은 기간에 장부의 수시 검증하고 기록 내용의 정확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중요한 과목들은 이렇게 월 단위로 해서 보고서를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월 단위로도 하고 분기 단위로도 하고 반기 단위로도 하고 외부에 보고하는 것하고 세무 신고하는 것 이런 것들은 보통 연 단위로 갑니다. 1년 단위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회계의 기본적인 용어 정리 내용이었어요. 자, 잘 뭐 이해 안 되는 부분 이런 건 없죠. 그래서 이 회계 기간은 1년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1년 이내 기간을 정해서 적용해야 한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회계의 기본적인 용어 정리를 좀 봤습니다. 기본적인 용어 정리를 봤고, 그럼 잠시 쉬었다가 이제 본 재무 상태부터 해서 적용 정리에 들어가도록 할게요.